저희 신성ENG는 1977년에 창립돼서 클린 환경 사업 부분과 재생에너지 사업 부분에서 활동하는 기업입니다. 저희 기업은 클린룸의 핵심 장비인 산업용 공기청정기 국산화를 성공시켰고 전 세계 60% 이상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래 신사업으로 태양광 재생에너지를 채택하였습니다. 저희 신성ENG는 구조 변경에 있어서 사업 재편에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신성솔라에너지, 신성ENG, 신성FA 3사의 합병을 통해 재무구조를 대폭 개선하고 투자 재원을 마련해서 해외 사업 확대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신성ENG는 합병 과정에서 등록면허세 감면, 주식매수 청구 절차 단축, 주식매수 청구 대금 3개월 유예 혜택 등을 인센티브를 받았습니다. 합병 이후에는 적극적인 투자를 통해 태양광 설비 개조와 스마트 팩토리 진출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DSC는 1979년에 설립되어서 시트 프레임 전문 업체로 성장해 왔으며 자동차 시트 부분에서 대내외적으로 품질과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진출에도 성공하여서 본사 외에도 국내 주요 4개 공장을 비롯하여 중국, 인도, 폴란드, 미국 등 전 세계 곳곳에 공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신사업 진출 사업 재편 핵심 기술 개발 사업을 통해 850mm long rail의 무선 전력 전송 기술을 적용한 시트 monopost structure 개발과 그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전기차나 자율주행처럼 자동차 실내 기능이 확장되었을 때 변화될 시트의 형태, 기능들에 대해서 연구하고 이를 토대로 원활한 무선 전력 전송 시스템과 공간 활용성을 확대를 위한 부품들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기술력 개발을 통한 우수한 매출 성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20년 기준으로 해서 국내 및 해외 총 매출 1조라는 성과를 내었으며 매년 약 20% 정도의 성장을 좀 일궈오고 있습니다.
저희 한라캐스트는 1996년도에 설립되었고 저희의 대표 제품은 알루미늄이나 마그네슘, 아연 같은 비철금속으로 만든 전장, 가전 제품들이 저희의 주력 제품입니다. G사 자동차에 납품되는 제품으로 시장 점유율 100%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시장 확대라는 전략하에 전기차, 대형 디스플레이, 자율주행 부품 총 3개 테마의 자동차 전장 사업으로 진출한 상황입니다. 핵심 제품 생산을 위한 설비 및 자동화 신규 투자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사업 재편 전략 컨설팅 지원을 통한 신산업 수요 및 기술 조사를 통해 경쟁력이 확보되었고 또 저희가 기존의 사업을 진행하던 기계들이나 장치 같은 유휴설비 매각도 저희가 추가적으로 검토하고 있고, 또한 현장에 많은 자동화가 많이 필요한데 자동화와 스마트를 엮은 스마트 팩토리 사업도 추가적으로 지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하이투자증권에서 리서치 본부장을 맡고 있는 고태봉입니다. 기존의 기계 부품에서 반도체와 AI가 많이 필요한 시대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제 기업들은 기존 부품을 넘어 배터리, 첨단 소재, 로보틱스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해야 합니다. 누구에겐간 위기지만 누구에겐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융복합 기술이 전제되는 미래기술로의 재편에 개별 기업의 대체 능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기업들의 힘을 합쳐야 하고 제3의 주체로서의 국가의 도움도 절실합니다. 금융과 정책이 이를 도와주는 상생형 재편 사업이 반드시 필요한 때라고 생각됩니다.
법무법인 율촌에서 전문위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최준영이라고 합니다. 급변하는 세계 정세 속에서 기업들은 신속하게 사업을 재편해야 되는 그러한 어려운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기업의 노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제도가 마련되어 있다면 기업 입장에서는 매우 반갑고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첨단 기술을 둘러싼 갈등 속에서 하나로 연결되어 있던 글로벌 공급망은 점점 취약해지고 있습니다. 공급망 다변화와 재편은 기업 입장에서 보면 큰 도전이기 때문에 이를 국가적 차원에서 지원하여 기업의 사업 재편을 가속화시키는 것은 국가적으로 꼭 필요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